안녕하세요. 저저 찔러야 돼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아무것도 없네. 실시간에, 실시간을 켰습니다. 진짜 조용하죠? 팬텀이 네, 안녕하세요. 밥 먹으러 왔어요. không mua hoa tay à Nè Cũng chút đi mà nhìn nhau nhỏ nhỏ 반말 하실래요? 아, 지, 아 죄송해요, 반말 맞았어요, 맞았으면... 안녕, 안녕 카데또. 공도요, 어, 아, 유튜브입니다. 예. 공도요님, 진짜. 공두요님 지금 집배신가요공도요